반갑습니다. 금장다육입니다. 명절 잘 보내셨나요? 자, 오늘부터 엄청 추워져 가지고 지금 한파주의보가 지금 여기 울산인데도 지금 영하 십 도 이렇게 돼요. 어, 지금 다육이 영상을 찍고는 있지만 날씨를 봐가면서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전부 다 식물재로 나가는 아이들이고요. 자, 예쁜 아이들 묵둥이들 있으니까 한번 지켜봐 주세요. 자, 첫 번째 아이는요. 자, 초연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화분부터 보실게요. 오렌지색 거의 꽃그림 있는 화분에 심겨 있고요. 자, 초연 이렇게 얼굴이 삼두로 되어 있습니다. 라인이 정말 예쁘죠? 자, 그리고 자, 색감을 보시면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gasps> 와, 지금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laughs> 자, 일단 이 사이즈, 어, 대략적인 사이즈가 지금 화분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예쁘게 삼두로 된 초연. 얼굴 클로즈업 해보면 너무나 깨끗하고 맑고 너무 새빨갛게 이렇게 예쁜 아이 초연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요, 누다라는 아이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화분, 오렌지 화분 이렇게 심겨 있고요. 자, 누다도 완전히 묵둥이. 자, 얼굴 보이시나요? 자, 색감도 이렇게 완전 진하죠? 진한 데다가 여기 지금 애기들도 계속 밀고 차고 나오고 있는 누다. 자, 뒷모습도 이렇게 얼굴도 많고 입장이 짤막짤막한 게 이렇게 묵둥이 아이. 이 아이도 화분 사이즈로 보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고요. 옆모습 예쁜 누다입니다. 그 다음 아이는요, 레드콘이에요. 레드콘도 참 예쁜 아이인데요. 지금 레드콘이 이렇게 보시면 오두로 되어 있어요. 자, 레드콘도 얘가 엄청나게 묵어가지고 색감 보이시나요? 색감과 입장 완전 짱짱. 옆에 아가도 요, 여기도 얘 얼굴 <laughs> 너무 예쁘죠? 자, 일단 요거 화분 사이즈가 가로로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아이예요. 자, 화분도 보시고요. 레드콘입니다. 네 번째 아이는요, 모노금이에요. 모노케로시스 금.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는데, 자, 이 아이도 화분이 두 개가 같죠? 노란색 이렇게 있고요. 얘도 거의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사이즈가 나옵니다. 모노케로시스 얘도 빨간 라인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면 금줄 노랗게 색감이 참 예쁘죠? 반반씩. 자, 이렇게 예쁜 아이의 모노케로시스 금입니다. 그 다음 아이는요, 자, 왼쪽 요 아이, 자, 화분부터 보여드릴게요. 리본 화분 거의 화이트 크림. 자, 요런 컬러의 화이트 팜이요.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팜도 얼굴이 참 작은 아이죠. 짤막짤막 점을 콩콩콩 찍은 듯한. 자, 요것도 사이즈를 이렇게 재보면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와요. 자, 화이트 팜 이두로 된 화이트 팜입니다. 얼굴이 참 예쁘죠? 그리고 핑크색 화분이 이렇게 예쁘게 앉은 이 아이는 멕시코 로즈입니다. 색감이 참 여리여리하게 생긴 아이죠. 자, 얼굴 이렇게 딱 찌부러져 가지고 너무나 예쁘고 맑은 색감, 은은한 컬러감. 여기 아가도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도 화분 사이즈 가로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이쁜 아이.
자, 멕시코 로즈입니다. 그 다음 요 아이는요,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 자, 요 아이도 얼굴수가 오 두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자, 컬러감 볼게요. 거의 오렌지. 자, 이렇게 오렌지 자주. 자, 예쁜 묵둥이 온슬로우. 사이즈도 꽤 크죠. 이렇게 보시면 어, 이거 화분 사이즈가 십이 점 오 이렇게 되는데 화분은 이렇게 가득 넘어갑니다. 화분은 진한 녹색 사각 화분에 이렇게 심겨있는 온슬로우입니다. 그 다음 요것도 사각분이에요. 핑크색, 인디핑크 색상 화분에 앉아있는 얘는 멕시코 로즈, 아, 아, 어머, 멕시코 로즈래. 이 아이 이름 뭐였죠? 어, 러블리 로즈입니다. 러블리 로즈. 자, 얼굴이 이렇게 예쁜 아이. 자, 이 아이는 은은한 연보라색을 띠죠. 얼굴수도 이렇게 많아요. 이 아이 합식입니다. 자, 예쁜 러블리 로즈. 자, 얘도 사이즈가 꽤 크죠? 요것도 화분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되는데 화분에 가득 이렇게 차고 있습니다. 예쁜 러블리 로즈입니다. 그 다음 요 아이, 자, 다나공광분에 심겨있어요. 자, 요 아이는 둥근 사각. 자, 화분 보시고요. 요 아이는, 어, 얘도 색감이 정말 예쁘죠? 아르케인이라는 아이입니다. 아르케인. 지금 아르케인이 지금 두수가 사 두로 보이네요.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진한 빨간색 라인. 이렇게 얼굴. 이쪽에도, 이쪽에도. 이것도 화분을 가득 넘어가는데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넘어갑니다. 예쁜 아르케인입니다. 그 다음 요 아이, 요것도 다나공광분에 심겨 있어요. 자, 이렇게 점박이 요 아이는 아보카도 크림이죠. 이렇게 사 두로 된 아이입니다. 요것도 화분 가득 넘어가는데요. 화분 사이즈가 지금, 어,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사 두로 된 아보카도. 이렇게 예쁘게 오동통한 이 점박이. 색감 핑크색 너무 예쁘죠? 반짝반짝. 자, 위에서 보시면 요런 아이. 그 다음 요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 왼쪽 요 아이는 글램핑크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엄청 엄청 묵둥이에요. 지금 보시면 자, 컬러감 완전 짱짱 다져진 아이. 색감 참 예쁘죠? 화분 진한 초록색 투톤 화분 이렇게 심겨 있고요. 어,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여기 예쁜 글램핑크. 자, 그 다음에 여기 얘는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레몬? 자, 요런 화분에 심겨놓은 요 아이. 자, 요 아이도 너무 예쁘죠? 요 아이 플로리디티입니다. 이두로 되어 있고요. 컬러감이 진짜 진짜 예뻐요. 이렇게 이두로 등을 맞대고 이렇게 송잎장 색상이 너무, 송잎장 색상이 너무 예쁘죠? 자, 플로리디티고요. 요거 사이즈 재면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멀리서도 한번 볼까요? 자, 요런 아이입니다. 그 다음 요 아이는요, 둘 다 말간이에요. 자, 화분도 너무 귀엽게 생겼죠? 자, 일단 화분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가 지금 구 센티미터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에 요 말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말간 어, 진짜 맑게 예쁘게 생겼죠. 이 아이는 지금 두수가 오 두입니다. 이렇게 큰 아이 하나 있고, 송이심 색상 봐주세요. 하나 있고, 뒤 하나 둘 쪼로록 세 개 있는데 밑에 또 아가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와, 바람소리 장난 아니죠. 음, 무서울 정도인데. <laughs> 자, 이렇게 예쁜 말간 요 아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 말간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삼두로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예쁜 말간. 자, 얘도 화분 거의 구 센티미터 되는 화분에 이렇게 심겨 있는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도 말간이 참 색상이 너무 곱죠. 이렇게 예쁜 아이 말간. 이게 두 번째 말간입니다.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교해 보세요. 그 다음 요 아이는요, 별의 눈물입니다. 별의 눈물. 자, 이렇게 어, 이것도 사이즈 재볼게요. 요 아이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 이렇게 별의 눈물이 가득입니다. 요것도 백화예요. 하얀색 예쁜 꽃이 피는 별의 눈물. 자, 멀리서 보시면 요런 아이입니다. 그 다음 요렇게 또 예쁜 아이. 얘는 미니벨금이에요. 미니벨금. 자, 색상이 너무 예쁘죠? 하나 클로즈업 해보면, 자, 핑크색이 요렇게 예쁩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자, 금, 이 노랑이도 너무 예쁘죠? 자, 이 아이도 얼굴. 자, 일단 화분 사이즈 높이감이 있는 화분인데요. 가로는 팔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 높이 거의 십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한림분에 심겨 있는 사각분. 자, 이 아이 위에서 한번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이 아이 미니벨금입니다. 이 아이는요, 봉 화분에 심긴 이 아이 둥근잎 피치 후리대. 자, 일단은 얼굴 큰 아이가 네 개가 있죠. 자, 이 아이 보시면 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도 얼굴이 참 예쁘죠. 이렇게 완전 주걱처럼 이렇게 안쪽으로 샥 오므려 들어가지고 하나 둘, 그리고 여기는 한 목대에서 이렇게 쌍두로 이두로 이렇게 분지된 이렇게 네 개인데 바닥에 아가도 있습니다. 아가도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둥근잎 비치 후리대 얘도 화분을 이렇게 가득 넘어가는데요. 어, 화분 사이즈는 지금 팔 센티미터가 나오지만 위에서 보시면 화분을 가득 넘어가는 사이즈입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입니다. 그 다음 이 아이는요. 자, 이쪽 아이부터 데비철화예요. 보랏빛 데비철화, 이렇게 화분에 가득 차는 데비철화. 어, 이거 사이즈가 거의 십이 센티미터 가로가 되는데 이렇게 화분을 가득 채우고 있는 데비철화. 자, 이 앞에 이렇게 생얼, 예쁜 생얼이 있고 철화들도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화분까지 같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요 아이. 자, 얘는 목대가 이렇게 굴빵하게 짱짱한 요 아이는 나나우크 미니입니다. 요 아이도 화분에 거의 가득 차죠. 화분 사이즈 아까 옆에 거랑 동일한데 거의 십이 센티미터 나오거든요. 여기에 어, 나나우크 미니 얼굴이 와, 색감도 너무 예쁘죠. 쪼막쪼막한 얼굴들이 참 매력적인 아이인데 나나우크 미니 뒤에도 이렇게 가득 있고요. 앞쪽 목대 작은 아가까지 이렇게 예쁜 나나우크 미니입니다.
그 다음 또 여리여리한 색감 요 아이는 메비나 금이죠. 메비나 금. 이렇게 가로로 긴 화분에 심겨 있는데 이거 지금 가로 사이즈 거의 십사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요. 사각분에 심겨 있고요. 사이즈가 꽤 크죠. 자, 메비나 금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여리여리한 빛깔인데, 자, 컬러감 한번 봐주세요. 완전 예쁘죠? 자, 위에서도 보시면, 자, 이렇게 화분 가득. 음, 뒤에도 색감이 참 예쁘죠? 이렇게 작은 아가도 계속 나오고 있는 예쁜 메비나금 옆모습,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 수레 같은 화분에 심겨있는, 자, 요쪽 아이 미니 고사홍 철화예요. 자, 얘도 사이즈부터 볼게요. 여기 손잡이 빼고 거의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미니 고사홍 철화 요 아이도 색감이 완전 오렌지. 자, 이렇게 뺑 돌아가지고 여기 보시면 생얼 이렇게 예쁘잖아요. 예쁜데 이렇게 철화들도 빽빽하게 이렇게 화분을 가득 넘어가는 사이즈. 이쪽에도 자, 이렇게 통판으로 넓게 철화 모습을 하고 있는 미니 고사홍 철화입니다. 그리고 노란 수레 요 아이는 일본 라즈라는 아이인데요. 요것도 역시 사이즈는 동일하겠죠. 어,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요 아이도 얼굴이 참 예뻐요. 자, 이렇게 화분 가득 차는데 일본 라즈 컬러감 핑크, 완전 핑크핑크. 자, 일본 라즈 얼굴이 참 예쁘죠? 다 목둥이들이라서 컬러감이 진짜 끝내주는 것 같아요. 자, 요거 일본 라즈입니다. 그 다음 오동통한 요 아이는 오비리데예요. 오비리데. 자, 화분 자주색 화분에 심겨 있는데 요거 가로, 아이고, 화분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가 좀 있죠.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데, 자, 오비리데가 얘를 한번 들어볼게요. 짠. 자, 요거 컬러가 자주, 오렌지 자주. 자, 여기에 목대 완전 굴빵하죠. 짱짱한 목대. 잎청도 이렇게 오동통하니 색감이 참 예뻐요. 그리고 여기 밑에 아가도 까꿍 나오고 있습니다. 오비리데. 자, 이렇게 목대 보시고요. 오비리데입니다. 색감 참 예쁘죠? 그 다음 요 아이는 그라노비아라는 아이예요. 자, 얘도 완전 꽃처럼 이렇게 활짝 핀 모습, 초록인데 이렇게 꽃처럼 활짝 펴서 여기 지금 아가들 엄청 많이 나왔어요. 자, 사이즈. 자, 완전 화분 가득 채우고 있는데 안쪽에 아가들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라노비아 참 얼굴이 참 예쁘죠? 자, 아, 화분 안 보여드렸구나. <laughs> 화분은 이렇게 크림 색상 이런 둥근 화분에 심겨 있고요. 요것도 전체적인 사이즈를 보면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너무나 예쁜 그라노비아.
그 다음 요 아이는요. 자, 얘도 참 예쁜 아이 문스톤이에요. 문스톤. 자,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두. 자, 요것도 화분 사이즈가 꽤 커요. 화분 사이즈가 제가 재볼게요. 거의 십사 살짝 넘어가는 사이즈. 자, 여기에 예쁜 문스톤이, 얘는 컬러감이 참 끝내줍니다. 자주빛, 진한 검붉은 자주빛을 하고 있는 요 아이. 얘도 얼굴 사이즈 꽤 크죠? 그리고 요 왼쪽 아이도 이렇게는 예쁜 문스톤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요렇게 또 새빨간 아이는 수연입니다. 자, 수연 화분 보시고요. 공방 화분인데요. 지금 사이즈 전체적으로 보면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오고요. 자, 화분 보시고 수연도 참 예쁘죠? 자, 얘도 한번 내려서 볼게요. 자, 위에서 보면 이렇게 빨간 꽃처럼 이렇게 예쁜 아이. 얼굴수가 굉장히 많죠? 너무나 예쁜 수연. 자, 목대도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짱짱하게 이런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예쁜 수연입니다. 요 아이 러블리 로즈입니다. 자, 러블리 로즈가 요것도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네요. 자, 여기 얘는 화분 색상 살구색, 연한 오렌지 요렇다고 봐야 되는데, 자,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예쁘게 연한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있어요. 자, 이 아이도 얼굴수 꽤 많죠. 이렇게 아가들도 나오고 있고, 이렇게 화분 가득 차게 이렇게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러블리 로즈. 자, 이렇게 멀리서 보고요. 예쁜 러블리 로즈입니다. 그 다음 이 아이, 얘도 참 예쁜 아이예요. 슈가베이비입니다. 슈가베이비. 자, 이 아이는 이렇게 토화분에 심겨 있는 아이고요. 어, 얘도 사이즈를 재볼게요. 지금 십오 센티미터 자를 넘어갑니다. 자, 요 아이 슈가베이비 얼굴 참 예쁘죠? 언제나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슈가베이비는 항상 인기가 있더라고요. 자, 이 아이도 얼굴수가 굉장히 많아요. 사이즈가 크고, 자, 토화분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겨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프릴 모양. 자, 얼굴 다시 한번 이렇게 색감도 너무 예쁘고 안쪽에 아가들도 너무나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슈가베이비입니다. 마지막 아이예요. 자, 이 아이는 엘콘 철화죠. 자, 이렇게 화분 보시고 일단 요것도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돼요. 자, 엘콘 철화도 컬러감이 너무나 예쁜 아이 중에 하나인데, 아이고, 자, 들어서 보겠습니다. 자, 칼라 잎장마다 요거 라인을 너무 빨갛게 예쁘게 칠하고 있죠. 뒤쪽에도 컬러감이 진짜 완전 빨간 아이. 자, 이 아이 이렇게 화분도 같이 보실게요. 이 아이 마지막 엘크혼 철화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화분째로 나가는 아이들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쁜 아이들 많죠. 컬러감이 이 한겨울에도 <laughs> 이렇게 예쁜 컬러감을 유지하고 있는 요 예쁜 아이들. 요 아이들 전부 다 어, 화분째로 나가는 아이들이고요. 날씨를 봐가면서 온도를 봐가면서 제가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들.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너무 많이 추워졌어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